안녕하세요, 베리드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저희 농장 바로 앞에 있는 고흥 십경 중에 하나인 벚꽃 가로수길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벚꽃이 만개해서 저희 고흥, 저희 농장 앞 벚꽃 가로수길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다른 지역에서는 어쩔지 모르겠는데 지금 4월 1일 첫째 날에 이렇게 저희 고흥에서는 이렇게 벚꽃이 만개해서 앞으로 통상적으로 한 10일 정도 이렇게 만개한 상태가 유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저희 베리드림 블루베리 농장 바로 앞에 있는 벚꽃 가로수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신청, 그리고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농장 앞에 있는 이 벚꽃 가로수길은 다른 지역의 벚꽃 가로수보다 특이한 점 하나가 이렇게 바다를 끼고 계속해서 약 한 20여 킬로가 이렇게 쭉 진행이 된다는 것이 바다와 함께 이렇게 보는 장점이 다른 지역과 조금 다른 벚꽃 가로수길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요 가로수 옆에 이렇게 산책로 데크가 설치된 것도 올 초에 설치가 되었는데요. 저희 농장 앞을 끼고 이렇게 벚꽃을 감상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전망대까지 군데군데 설치가 돼서 바다까지 같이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곳을 지금 만들어 두었습니다. 바닷바람과 이렇게 벚꽃이 함께 어우러져 있어서 더 좋은 풍경을 연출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렇게 벚꽃 가로수길을 걷다 보면은 바로 지금 옆에 이렇게 저희 농장을 계속해서 쭉 끼고 가로수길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농장 안에서 보아도 가로수길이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이렇게 바다를 계속해서 끼고 있어서 더 풍광이 좋게 연출이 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저희 농장 바로 입구 앞에 이렇게 가로수길 데크가 계속 형성되다가 이렇게 전망대까지 따로 이렇게 조금 더 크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전망대에서 바다도 바라보고 또 사진도 촬영하고 이런 식으로 지금 가로수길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저희 농장 진입로 부분이고요. 저희 농장에서도 이렇게 가로수길이 쭉 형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곳은 벚꽃길 저희 농장에서 도보로 걸어올 수 있는 곳인데요. 여기 벚꽃길 가장자리 부분에 바닷가에 상당히 드넓게 유채밭이 형성이 되어서 이곳은 고흥군에서 관광객 유치를 위해서 유채 동산으로 만들어 놓은 유채꽃 단지가 되겠습니다. 상당히 넓은 곳인데 영상으로는 전체적으로 다 안 담겨질 것 같습니다. 아직은 완전히 만개 바로 전 단계라 조금 더 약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 완전히 만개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지금 전국적으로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아주 고심거리인 코로나 때문에 여행도 많이 못 가시고 또 꽃구경도 많이 못 가실 텐데, 제가 영상으로나마 여러분들에게 꽃구경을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촬영을 했습니다. 그래도 저희 농장 바로 앞에가 이렇게 벚꽃길과 그리고 해안도로 이렇게 유채밭까지 형성이 돼 있어서 여행은 가지 못하고 농장에서 일하면서 여행을 대비해서 이렇게 눈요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조금 전 저희 농장 앞 벚꽃 가로수길을 조금만 내려오면 바닷가 해안도로와 맞닿는 부분에 올 9월 오픈 예정으로 공사 중인 지상 10층의 해양 리조트가 지금 한창 공사 중에 있습니다. 이 저희 농장에서 걸어서 한 2분 정도 걸리는 위치에 벚꽃 딱 끝나는 부분에 바닷가 해안도로가 시작되는 부분에 이렇게 해안 리조트가 9월에 오픈이 될 것 같습니다.
방금 전 소개해드린 해양 리조트 공사 현장이고요. 그 또 바로 건너편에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공연장과 잔디밭으로 형성된 놀이공원, 그리고 바다 전망을 보고 있는 캠핑장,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무료로 캠핑하시는 분들이 무료로 이용하시면서 가족들과 함께 또는 반려견이나 이렇게 데리고 오셔서 많이 쉬었다 가시는 곳이기도 합니다. 지금 이 길은 저희 농장에서 한 2분 정도 걸어서 내려오는 바닷가 해안 도로 시작되는 부분인데요. 이제 벚꽃길이 끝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방금 소개해드린 해양 리조트를 끼고 앞부분으로 이렇게 계속해서 해안 도로가 펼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을 많은 분들이 드라이브 코스나 또 산책 등으로 이렇게 도보로도 바다를 보시면서 많이 구경을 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해양 리조트와 벚꽃길, 그리고 유채밭까지 이렇게 계속해서 연계가 바닷가를 주변으로 해안 도로를 끼고 연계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벚꽃길을 따라오면은 아까 소개해드린 해안 리조트를 끼고 이렇게 계속해서 바다를 가장자리로 삼아서 해안도로가 계속적으로 펼쳐져 있습니다. 이곳은 벚꽃과 또 다르게 바다 구경과 또 드라이브 코스로도 많은 분들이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저희 베리드림 블루베리 농장 바로 앞에 있는 고흥 십경 중 하나인 벚꽃 가로수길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 지역이 남부지방이라 아마 각각 윗지방에 계신 분들보다는 조금 더 벚꽃이 빨리 개화를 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먼저 여러분들에게 이른 벚꽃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